이 층 건물과 대지입니다. 서울에서 직선거리로 십오 분이고 저 앞에 위에 보이시는 거 보면 여기 대규모 아파트 단지죠. 예. 물건, 물건은 요겁니다. 여기 이렇게 도로 포함이고 요겁니다. 물건 이 층입니다. 건물 이 층이고 땅은 대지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가운데 보이는 땅입니다. 요겁니다. 하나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포장된 도로입니다. 주변은 저렇게 공장, 창고들이에요. 해당 물건도 공장이나 창고용지로 쓰셔도 되고 용도가 상업용으로 허가가 난 거라 장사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장사하면 될지 컨설팅 해드려요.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바지락 칼국수 체인 사업할 때 타고 다니던 트럭 삼십 대 때 사진입니다. 도리모자 쓰고 있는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고 냉면 기술자입니다. 함흥냉면, 평양냉면, 칡냉면, 합판, 통섭 냉면까지 네 가지 냉면 전문 기술자예요. 제가 만든 회사에서 창업 교육한 구십칠 년 서울경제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우리나라 창업 컨설팅 일 세대입니다. 지금도 종종이 가맹 상담해주고 있고요. 회사 설립하고 프랜차이즈 사업한 브랜드들 바지락 칼국수, 캐주얼 레스토랑, 스테이크, 샐러드, 케이크하우스, 피자, 햄버거, 포도씨 오일 스파게티 전문점. 제가 스파게티 사업을 할 때 제가 구십 년대인데 어, 올리브 오일 구할 수 없었습니다. 포도씨 오일도 건강에 좋아요. 김밥 전문점, 냉면 전문점, 한정식 전문점, 고기류, 감자탕, 문어와 돼지고기 철판구이 전문점, 오삼불고기에 오징어 빼고 문어 들어가면 황제 자양강장 음식이 됩니다. 떡볶이, 철판볶음, 돈가스 전문점까지 회사 설립하고 프랜차이즈 사업한 브랜드들이에요. 음식대학 맛더하기 설립하고 창업, 컨설팅, 외식업, 이랜드 공채 오 기로 근무하면서 영업, 경영기획 신규 사업을 했고요. 현재 신촌 로터리에 현대백화점 있죠? 예, 그게 그 전에 신촌 그레이스 백화점이었습니다. 그레이스 백화점 오픈할 때 옷가게 다섯 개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의류 브랜드 체인 사업했습니다. 통신 판매, 통신 컨설팅 사업 했고요. 지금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동양뉴스, 이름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땅 낙찰 받으시고 여기에 무엇을 할지 제대로 컨설팅 해드립니다. 메뉴 선정, 사업 아이템 선정, 그리고 운영 매뉴얼까지 관리할 수 있는 모든 거, 그리고 마케팅까지. 최근은 온라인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평, 양평 산꼭대기에 가서 장사를 해도 매출 오억씩 합니다. 산꼭대기, 산꼭대기에 전혀 상권이 없는 가평, 양평 산꼭대기에 장사하면서 매출 삼억, 오억씩 해요. 지금 상권 보고 장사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 자리 보시면 여기 대규모 아파트 단지 확인되시죠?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거기서 여기까지 물건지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빌라들이에요. 그리고 물류센터 창고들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장사를 하기 위한 배후 조건은 완벽하게 갖춰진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 좀 더 상세하게 보시면 해당 물건은 요거고, 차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게 도로 이렇게 뒤로 두 군데로 도로 들어올 수 있고요.
해당 물건 요것이고, 그 도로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요 앞에 전부 창고 공장들이에요. 이런 곳에서 장사하시면 장사 대박 납니다. 지금 공장이나 창고의 규모를 보시면 직접 식당 운영할 수 있는 규모들이 아니잖아요. 예, 이런 곳에 하면 기본적으로 음식 장사 되는 지역이에요. 어, 공장이나 창고가 아주 규모가 큰 그런 데는 자체적으로 식당을 운영합니다. 그런 곳은 식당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런 거 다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여기 해당 물건이고, 요 고만고만하게 이렇게 작게 작게 생긴 이런 창고나 공장들은 자체적으로 식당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거 다 창고 공장들이에요. 그리고 요거 한강입니다. 여기 아파트예요. 기본적으로 십 분 내외 거리에 들어올 수 있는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죠. 예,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도로 그리고 우측에 컨테이너 포함한 여기 건물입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이리로 들어가는 이겁니다. 대지예요. 현재 허가가 상업시설로 허가난 겁니다. 그러니까 장사할 수 있어요. 요겁니다. 이 층. 요거는 제시외인데 그거 포함입니다. 요거, 예, 요 가건물 나중에 증축한 거예요. 일단 그 허가 받고 그리고 불법적으로 다 저렇게 증축을 해서 씁니다. 식당 같은 데도 가서 보면 먼저 요거 하나 허가 받는 겁니다. 요렇게 허가 받고 그리고 옆에다가 뭐 가건물 같은 거 하고 천막이나 뭐 그런 거 해가지고 창고나 주방 뭐 보조 그런 기능하기 위해서 불법으로 많이 쓰잖아요. 이거 해놓고 신청하면 허가가 안 나오니까 먼저 이렇게 다 그거만 허가를 받고 나중에 들여놓는 겁니다. 저거 다 포함해요. 예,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기 불법으로 들여놓은 거 저거 포함입니다. 그냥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런 거.
예, 여기서 무엇을 할지 장사 아이템 제대로 컨설팅 해드려요. 주변은 자연 그대로 농경지대 중간에 개발 압력들이 들어오면서 지주들이 저렇게 세줬겠죠. 이런 지역의 특징들이 그렇잖아요. 땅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농사짓기 힘들면 김씨가 창고 줘가지고 임대해서 뭐 얼마 번대, 박씨가 뭐 얼마 번대, 그러면 어 나도 할까? 그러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데 특징이 반개발 형태로 이렇게 개발이 되는 겁니다. 계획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김씨가 해서 돈 벌어, 박씨가 해서 돈 벌어. 그러니까 이씨도 땅 만들어 가지고 임대나 상업용지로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런 전형적인 곳이에요. 여기가. 저 앞에 한강이에요. 저 앞에 한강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요겁니다. 요거. 예, 요 앞에 도로 차 들어오고요. 저 앞에 한강입니다. <clears throat> 어, 논 사이사이 보시면 전부 이런 창고 공장들이에요. 좌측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 나오기 시작하는 거 확인되시죠? 기본적으로 상업시설로 쓰기 위해서 배우, 배후에 상, 그러니까 와서 뭐 장사하기 위한 기본 조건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예, 저 위에 아파트 단지, 거기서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 바로 십 분도 안 걸립니다.
요리로 들어와서
요 아스콘도로, 이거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이리로 올라가면 있는 여기에 컨테이, 컨테이너 있는 거
여기로 올라갑니다. 차 들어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이 컨테이너 위에, 저 위에 있는 땅이에요.
여기
예, 이 컨테이너 놓은 저 울타리 쳐놓은 그 자리입니다.
요거야.
네, 거리는 서울에서 직선 십오 분입니다. 저 위에 아파트 단지, 대규모 아파트 단지 확인되시죠? 해당 물건 요겁니다. 이 층 건물과 대지입니다. 여기에 무엇을 할지 그 전에 먼저 낙찰받기 위해서 얼마 쓰고 낙찰받아야 할지, 그리고 여기에 무엇을 내가 직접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임대해 놓을 때 무엇을 놓는 게 월세를 많이 받을 수 있는지 제대로 컨설팅 해드립니다. 예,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하시는 방법, 성함 주시고요. 땅만 얼마 예산 가지고 또는 얼마 가지고 건물 찾는다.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문자 주세요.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